어, 오늘은 표고버섯 이봐. 표고버섯이 이렇게 뚱뚱해졌어. 내가 사가지고 빨리 안 썼더니 너무 커져가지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나물 해야겠다. 볶아야지. 너네들도 이거 혹시 사가지고 빨리 안 쓰면 이렇게 뚱뚱해질 때가 없나? 이거는 나물 하는 수밖에 없겠어. 말리고 하면은 요즘 미세먼지 많아가 햇빛은 좋은데 말리기 힘들잖아. 그래서 이거는 살짝 데쳐가지고 나물 해보려고. 어, 표고버섯 여기 끝부분은 조금 미리 잘라주고, 어, 그래가지고 이거는 요대로 살짝만 데칠 거야. 왜 데치나 하면은 이거는 스폰지 조직이잖아. 해면 조직. 그래서 이걸 그냥 하게 되면은 볶으면 기름을 많이 먹어 얘가. 그래서 살짝 데쳐가지고 하면은 기름을 좀 덜 먹잖아. 그래서 나는 이제 데쳐가지고 해 보통 때. 그래가지고 비빔밥 같은 거 할 때 넣어 먹어도 맛있거든. 이걸 나물 해가지고. 끓는 물에다가 넣고 아주 살짝만. 아, 이게 그냥 볶게 되면 부서지잖아. 그러니까 아주 살짝만. 정말 살짝만. 일 분도 안 돼. 자, 오케이. 너무 뜨거워서 찬물에 한번 헹궈야겠다. 응, 찬물에 한번 헹궜어. 그래가지고 요걸 이렇게 한번 짜가지고 물이 좀 나오니까 조금 짜. 응, 짜서 이제 이렇게 썰어, 썰러 가야겠다. 아, 이렇게 다 썰어가지고 어, 이거를 생으로 그냥 하면은 더 좋겠지만은 생으로 그냥 하니까 이게 부서지기도 하고 기름을 너무 많이 먹어. 그래, 이럴 때는 나는 살짝 이렇게 데쳐갖고 해. 여기에다가 내가 아까 양을 말 안 했네. <laughs> 썰어, 썰었더니 이게 얼마나 되노? 한, 써니까 이렇게 한 주먹하고 반 정도 되네. 몇 개 안 되는데도 얘가 커놓으니까 엄청 많아졌다, 얘. 여기다가 간장을 한 수저만 넣으면 될 것 같네. 국간장 한 수저 넣고 다른 거 없어. 그냥 이렇게 보통 우리가 나물 무치듯이 무치면 되는 거야. 마늘 한 반 수저 넣고 그 다음에 참기름, 기름을 여기다가 이렇게 미리 넣어주는 거야. 기름을 한 반 수저 넣고, 버섯은 반드시 또 이렇게 기름하고 먹어야 흡수가 잘 되니까, 지용성이라서 비타민 D가. 자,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
자, 그런 다음에 볶으러 갈 거예요. 이제 기름을 두르지 않고 중불에서, 중불에서 그냥 이렇게 볶아요. 아까 이 기름 넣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이게 붙여지지가 않고, 이렇게 해가지고 볶으면 기름도 많이 안 써도 되고, 우리는 이렇게 하니까 좋더라고. 자, 이렇게 볶다가 만약에 얘가 아, 너무 이게 건조하게 보이다 싶으면은 물을 조금 넣어도 돼. 난 아까 물을 약간 짰는데 아니면 물을 안 짜고 해도 되고. 그리고 여기다가 파를 갖다가 흰 부분 있잖아. 조금 다져서 넣으면 더 맛있어. 파를 조금 흰 부분 다져서. 네, 이게 표고, 표고버섯 다 만들었는데, 표고버섯을 어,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할게. 어, 처음에 살짝 데쳐가지고 먹기 좀 크기로 썰어. 그리고 뿌리에 밑에 그 부분 있잖아. 이렇게 제일 밑에 붙어있는 건 자르고. 그래서 이걸 썰어가지고 살짝 데쳐. 아주 살짝 데치는데, 데치고 나서 그냥 식히면 되는데, 나는 아까 조금 이거 이제 빨리 하려고 살짝 찬물에 샤워를 식혔거든. 근데 원래는 안 식히고 그냥 하면 돼. 그래가지고 물기를 조금 짜도 되고 아니면 그냥 해도 되는데 나는 약간 짰어. 짜니까 이렇게 볶을 때 물기가 안 생기고 좋네. 음, 그 살짝 짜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간장, 깨소금, 참기름, 마늘 이렇게 넣었거든. 그래서 조물조물 하면 안에까지 이게 다 양념이 스며들잖아. 그런 다음에 후라이팬에다가 그냥 볶으면 돼. 기름 두르지 말고. 그리고 볶다가 만약에라도 한 중불에 볶는데, 만약에 볶다가 너무 얘가 좀 그렇다 싶으면 물을 한두 수저 넣으면 되는데 안 넣어도 괜찮아. 어, 이렇게 볶고 아까 살짝 데쳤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안 볶아도 돼. 음, 맛있다. 표고버섯이, 표고버섯 있잖아. 사가지고 와가지고 빨리 못 먹어가지고 얘가 <laughs> 이렇게 뚱뚱해지면 이렇게 한번 해봐봐. 그리고 나는 이런 방법을 하는데 또 이거 만드는 좋은 방법 있으면 내한테 가르쳐줘봐. 그럼 내가 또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 그래서 또 다른 사람들하고 공유.